전집사의 말씀찬 하루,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집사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다윗이 자기 마음속으로 이르되 이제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멸망하리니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빨리 도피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내게 없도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지경에서 나를 더 찾다가 나로 인해 절망하리니 내가 이와 같이 그의 손에서 도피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서 자기와 함께 있던 육백 명과 함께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각각 자기 집안 사람들과 함께 가드에서 아기스와 함께 거하였으며 다윗은 자기의 두 아내 예르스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 갈멜 여인 아비가일과 함께 거하였더라. 다윗이 가드로 도망한 것을 어떤 이가 사울에게 고하매 그가 다시는 그를 또 찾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당신의 눈에 은혜를 입었거든 그들이 지방에 있는 어떤 고을에서 한 처소를 내게 주게 하여 내가 거기 거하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하여 당신과 함께 왕의 도시에 거하리이까 하니 이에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이날까지 유다 왕들에게 속하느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한 기간이 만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족속과 게셀 족속과 아말렉 족속을 침략하였는데 그 민족들은 옛적부터 그 땅 곧 내가 수르로 즉 이집트 땅으로 갈 때 만나는 땅의 거주민이었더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자나 여자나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취하고 돌아와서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디로 길을 내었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의 남쪽과 여라므엘 족속의 남쪽과 겐 족속의 남쪽을 쳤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남자나 여자를 살려두지 아니하여 가드에 소식을 전하지 못하게 하며 이르되 그들이 우리에 관해 고하여 말하기를 다윗이 이와 같이 행하였으니 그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하는 동안에도 항상 이런 식으로 행하리라 할까 염려하노라 하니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이르기를 그가 자기 백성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기를 철저히 싫어하게 하였은즉 그가 영원토록 내 종이 되리라 하니라.
아멘.